지금이야! 빠세! 강화요? 아직 안 했어요 지금. 지금 레벨업도 못하고 있어요. 골드가 없어가지고. 나 골드 생각도 못했어. 고등어 형, 아니 이거를 이 귀하디 귀한 이 1800을, 와, 이 18,000 다이아를 저한테 주신다고요? 야, 고등어 형, 아니 고등어 형 나한테 왜 그래? 아니 너무 고맙잖아. 기분이가 좋구만. 그렇죠, 좋습니다. 아, 와, 80원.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여러분들 불우이웃돕기 한다는 느낌으로나 그냥 저한테 80원에 영웅 강화석을 저에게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이 은혜 꼭 잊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좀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10원 잘못 보낸 거 아니지 형? 와, 공격력 올라가는 거 봐. 300씩 올라가, 300씩. 이거 진짜 이거 빨리 하니 진짜 8강 9강만 찍어도 똑같아지겠다. 야, 진짜 나 지금 죽이지 마. 나 루비랑 골드가 없어 지금. 혹시라도 날 만나면은 그냥 지나쳐가. 불쌍한 사람이구나 하고. 나 진짜 오늘 털어버리면은 나 이거 아무것도 없어 지금. 루비도 내가 이거 사야 돼. 아유 씨. 아유 아니 누가 보면 지가 존나 뭐 센 줄 알아 저 새끼는. <laughs> 존나. 아니 뭔 갑질을 그렇게 하냐. 뭐 좀 세냐 어찌. 와, 100개면은 전설강화석 한 개인데. 난 진짜 이런 새끼들 진짜, 난 너네들이 제일 패고 싶어. 어떻게 이렇게 미운 짓거리만 골라서 할까? 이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이야, 그쵸? 강화를 좀 해볼까? 제발! 아니 아까 이 불빛이었거든? 이 불빛이었는데 왜 아까 실패한 거지? 도대체? 버그 아닌가? 자 지금 골드가 없어요. <laughs> 골드가 없어서 이거를 내가 원타치 한 진짜로 거의 연타로 들어가면 10강까지는 갈 수는 있어. 레벨업은 어차피 내일 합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레벨업은 내일 해요. 1800만 골드만 있으면 되는데 제가 하루에 한 2000, 4000은 먹어요. 4000. 아니 절지 말고 누르라고 하는데 안 눌러진다고 게임이. 세일해주면 나 누를게. <laughs> 안 눌러진다고 게임 회사에서 게임을 못 누르게 하는데 어떡하냐 이거를. 두 명이 샀으면 너네들이 다 뒤지는 거야 진짜로. 진짜 뒤에 두 명이야? 한 번 더 묻는다. 뒤에 두 명이야 아니야? 세 명? 세 명까지 오케이. 너네 세 명이야? 이 새끼들 진짜 간 존나 부었네. 야, 부었냐 너? 간? 어?
너 간이 부었구나. 어? 너도 부었어? 이리와. 너 전설 15강이지. 너 이리와. 가라. 봐준다. 아, 안가, 안가, 안가. 이 새끼들 나 일부러 골드 못 벌게 하려고. 이리와 너. <laughs> 아우, 안 그래도 골드가 없었는데 잘 됐다. 아우, 배불러. 아우, 배불러. 안 그래도 골드 없었는데, 야, 골드 먹방 오지게 시켜버리네 그냥. 야, 골드 복구 좀 해봐라 빨리. 보존석 써야겠지? 보존석? 아, 근데 안 쓰고 하고 싶다 이거. 진짜로 안 쓰고 올라가고 싶다 한 번은. 그리고 8강 성공하고 9강 10강을 보존석을 쓰고 가는 거지. 아, 이거 쓰자 그냥. 그래. 좆될 뻔했다. 안 썼으면은 좆될 뻔했네. 지금이야? 지금이야! 우! Yes!
지금 무기 몇 강인 거야?
저 8강이요 형님.
8강,
예, 다 왔어요 형님. 15강까지 진짜로.
15강까지.
7걸음 남았습니다.
7걸음.
예, 다 왔어요. 진짜 절반 이상 왔잖아요. 아, 또 뭘 준비를 또 하셨습니까 형님? 기대해도 되나요?
어, 기대도 돼.
오!
전설 장비 강화석을 7개를 보낼 거야. 보존석 없이 띄우는 한계치가 네 거야. 받을래 안 받을래? 콜 받을래 안 받을래?
보존석 없이 전설 강화석을 7개를 주시면은
그러니까 <laughs> 그치? 지금 8강에서 보존석 없이 한 땀 한 땀 질러갖고 7개를 다 써야 돼. 네가 10강이 돼도 질러야 돼.
떨어져도 아니 형님, 그러면 5강으로 떨어져도 6강으로 떨어져도 써야 돼요?
11강이 돼도 질러야 돼. 어. 5강으로 떨어지든 6강으로 떨어지든 상관없어. 그건 무조건 질러야 돼. 10강이 돼도 보존석 없이 질러야 돼.
잠깐만. 골드는 돼요 형님.
중간에 흐름 끊겨버리면 어지러워지니까 우리가.
잠깐만요. 10번이면 260만 골드 돼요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한번 지켜봐 주세요.
천천히 해. 어? 너의 운명이 달려있어.
갑니다.
다시는 이기 안 돌아와.
이걸로 15강 띄울 수도 있긴 해요 형님. 가자 가자. 난 무조건 10강 이상 띄운다 말했다. 45% 어렵지 않아. 첫 번째 고! 그렇지! 호야 호야 나이스! 아, 이게 새끼 하지마! 도망쳐! 골드비 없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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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우스도 안 먹어! 잠깐, 마우스 안 먹어! 키보드 안 먹어! 아유, 씨발! 아!
너 혹시 그거 죽으면은 복구비가 없어서 강화를 못하는 거니?
네, 맞습니다, 형님. 북구비가 없어요, 지금. 가자. 가자. 3, 2, 1!
가자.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는 거의 한 70% 성공했다 보면 돼요. 툭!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세요. 안 내려가요. 오케이. 야, 2만 루비 생겼거든. 근데 어차피 이거는 지호 형이 그냥 하라고 했으니까는 제가 그냥 갈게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제 겁니다. 어차피 해도 상관없어요. 10강 띄우고 만다. 아이, 보조석 어떻게 사냐 하지 말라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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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이야. 느낌이야. 지금이야. 가자. 제발. 뜨자. 가자. 8강 다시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아, 나 본전은 띄워야 돼. 8강은 가야 돼. 제발. 아우, 씨발. 아, 진짜 내가 하지 말걸. 난 진짜 오면은 답이 없어. 제발. 제발 올라가야 돼. 활짝 가보자. 지금이야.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강화가 이거 두 개가 성공해도 본전이네? 아니 진짜 이거는, 아니 설마 옷 떨어지겠냐 이거. 아 그렇지. 야, 하나 남았다. 복구만 하자. 복구만 하자. 6강이 될 것이냐 8강이 될 것이냐. 와, 이거 단단하네 이거. 아니 제가 존나 힘들게 여기까지 올라온 걸 아시면서 진짜 6강 가라는 사람은 진짜 악마 새끼가 따로 없습니다. 지금이야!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들어왔어. 8 왔어. 8 왔어. 8 왔어. 걸렸어!
<laughs> 걸렸어. 6은 갈 수 없다. 본전은 찾아야 돼. 본전은 찾아야 돼. 그렇지. 6이라 좀 그만 좀 해라. 저 대가리 다 한 대씩 졸아 다 때려버릴라 그냥. 근데 지금 느낌이 맞긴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느끼셨어요? 나는 느꼈거든? 진짜 지금 느낌이긴 해. 지금 하면은 10강 갈 것 같긴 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노래에 맞춰서 느낌이 왔어요, 여러분들. 진짜 느낌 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제가 느낌 좋을 때는 항상 느낌 좋았거든요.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45% 충분해요. 10강만 띄워보자. 제발 9강, 9강. 지금이야! 빠세! 야, 진짜 루비도 없고 골드도 없다. 나 이렇게 하면 나 방종해야 돼. 이거 안 붙으면은. <laughs> 아, 씨발 존나 무서워. 지금! 지금 걸렸어. 걸렸어. 10강. 10강 걸렸어. 지금이야!